계속해서 이 또 보성을 대표하는 보성의 지역 가수 그리고 보성의 홍보를 또 열심히 하신 분입니다. 진민화 씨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저는 보성의 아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치시면 보성의 아들 진민화 이렇게 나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진민화입니다. <laughs> 자, 우리 저 아들 친구들이, 우리 아들이 보성고등학교 이 학년 이 반인데 <laughs> 우리 아들 친구들이 저렇게 와서 박수 쳐, 저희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오니까요 전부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우리 실장님한테 제가 노란색 목도리를 좀 달라고 했습니다. 자, 노란색, 아이 노란색 박수 좀 쳐주세요. 아이 진짜 스텝도 노란색, 저 박서진 우리 가수님 팬도 노란색, 전부 노란색이네요. 자, 이제는 노란색을 벗고 제, 제 무대를 가보겠습니다. 군산항아. 자, 자, 자. 저는 어, 아까 우리 사회자님이 일남 육녀라 했는데요. 저는 이남 칠녀 중에 막둥입니다. 아들, 딸, 딸, 딸 일곱 있고 제가 막둥입니다. 전라남도 보성군 조성면에서 태어났고요. 참 우리 엄마도 우리 누나, 우리 자식들 낳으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좀 이렇게 막둥이로서 열심히 이 노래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일집 타이틀곡이 이별만은이에요. 제가 그 면사무소 민원실에서 소위 저 방위를 받았습니다. 그때 방위 받을 때 행정병이었는데요. 그때 이혼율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제대할 때 이혼율이 오십 퍼센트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혼율이 한 칠십 퍼센트. 자, 그때 삼십 퍼센트고 제대할 때 오십 퍼센트고 지금은 칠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별만은이라는 노래를 일집 타이틀로 만들었는데요. 자, 이별을 했으면 끝까지 이별하고 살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 집 타이틀곡을 마지막 사랑을 만들었습니다. 자, 재혼해서 인자는 끝까지 끝까지 살아보자고 이 만두
죄송합니다. 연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시도해 주십시오.
뭐 연결의 문제. <laughs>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아직 끝까지 마지막까지 살자고 마지막 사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 노래 마지막 사랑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자. 타이틀곡이었습니다. 자, <laughs> 이 집 타이틀곡인데요. 자, 이제 혹시 한번 갔다 오신 분들 같이 이렇게 사시면 끝까지 마지막까지 살라고 이거 이 노래가 대박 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제 이름이 뭐라고요? 진민화입니다. 진민화. 실장님, 그 에마 그 좀 줘보세요. 음, 죄송합니다.
제가 특별히 뭐 <laughs> 예? 누가 민화를 불러? 오, 예, 감사. <laughs> 자, 자 그리고 저기 보면 보성의 아들이라고 프랑카드를 붙여주신 우리 저 형님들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서 박수를 많이 치신 분들에게 제가 이따가 특별한 이거 저 씨디를 한 장씩 드릴 테니까 어, <laughs> 열렬하게 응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구남매 중에 막둥이인데 좀 속을 많이 썩였어요. 그래서 참 이번에는 그 우리 저 진성 선배님의 못난 놈이라는 노래를 한번 할 건데요. 참 그 부모님께 효도들 많이 하시고요. 한번 떠나가시면 만날 수 없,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이니까요. 자, 부모님께 효도 많이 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이 못난 놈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우리 아들 친구들이 와서 저렇게 열렬한 응원을 해줘서 오늘 돈 좀 쓰고 가야 되겠네요. <laughs> 자, 우리 저 세계 자 녹차 엑스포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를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세워주신 모든 관계자분, 그리고 군수님 이하 정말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 저도 타지에 나가서 음, 보성 잊지 않고 또 타지에 나가서 보성을 위해서 엄청나게 홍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는 데마다 저는 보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면 유튜브 방송 출연에 무조건 저는 저기 평양을 가도 보성의 아들이고 경기도를 가도 보성의 아들이고 엊그저께 전주를 가서도 보성의 아들을 외치고 왔습니다. 보성의 아들 누구라고요? 진민화입니다. 진민화. 자, 보성의 아들 진민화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잘할 테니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십시오. 예. 이야, 자, 노란 저, <laughs> 노란 불빛 반짝이 정말로 간에 평안하시고 복 받을 거예요. 어, 운수 대통하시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제가 오늘 마지막 곡으로 보성이 낳은 또 우리 아주 유명한 가수님이 계십니다. 명희 가수님이라고 친구야 보성가자라는 노래가 있어요. 친구야 보성가자라는 노래가 있는데 제가 오늘 그거를 특별히 연습해서 친구야 보성가자를 한번 들려드리고 제 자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함성 주세요.